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존재를 인간에게 어떻게 나타내 보이셨을까요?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성경 구절 하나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라는 성경인데요. 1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인간의 마음속에 이미 심어 놓으셨다는 것이에요. 즉, 인간의 마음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경험해 보신지 모르겠으나 주변 사람들의 여러 힘든 인생 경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겨냈다라고 말하지요. 실질적으로 우리들이 죽고 싶을 정도로 삶이 힘들었을 때 또는 응급실에 실려가는 절대절명을 위험 상황에 부딪혔을 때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치곤 하지요. 이 모습이 바로 우리 마음을 통해 하나님을 찾고 또 의지하도록 하신다는 증거가 아니겠어요? 신학자들은 이를 종교성이라고 하지요. 두 번째는 우주 만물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인간에게 알려주고 계시지요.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앞서 소개하여 드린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만드신 모든 우주 만물에 자신의 존재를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했다는 말씀입니다. 즉, 우주 만물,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알도록 하셨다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가 익히 알고 있듯이 모든 물건이나 작품에는 만든 이가 있지요. 이 세상 또한 만든 이가 있는데 세상이 돌아가는 조화를 보면 그 누군가가 만든 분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한 예로 첫째, 우리가 내뿜는 이산화탄소를 나무가 빨아들이고, 둘째, 나무는 우리에게 필요한 산소를 주고 있지요. 셋째, 비가 오지 않아 먼지가 일다가도 비가 오면 먼지가 다 쓸려가고, 넷째, 비로 인한 도랑물은 흙탕물로 변하지만 빗물이 흘러간 강물과 바닷물은 참 깨끗하지요.
다섯째, 바닷물의 염류는 육지에서 흘러온 오염을 소독하고 공기 중으로 증발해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대기를 소독해 줍니다. 여섯째, 또 수많은 천문학자들과 과학자들은 또 어떠합니까? 연구하면 할수록 드넓은 우주가 운행되고 있는 이치에 말할 수 없는 신비에 놀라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것들이 과연 저절로 우연이 될 수 있을까요? 만든 이가 있고 또 섭리하는 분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 아니겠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또 우주 만물의 조화와 자연을 통해서 스스로 계신 분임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하기에 앞서 소개드린 로마서 1장 20절 마지막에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말씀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을 통해서 또 우리가 숨을 쉬고 먹고 마시는 만물과 또 우주의 조화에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분을 만나셔야만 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